울창한 나무와 악어 같은 포식자들이 우글거리는 온갖 늪으로 둘러싸인 곳. 그래서 브라질에서도 최고의 엘리트 병사들만 올수 있다는 요새 중의 요새. 1964년 브라질 육군은 마약과 동물의 밀거래 테러와 같은 여러 불법적 행위에 대항하기 위해 이곳에 훈련장을 마련했죠. 도착하자마자 곧바로 혹독한 훈련이 시작됩니다. 정신을 쏙 빼놓은 다음 주어지는 가장 기다렸던 시간 이제 밥 먹는 시간이에요 푸시라키 챙겨야죠 빨리 해야죠 그러나 휴식이라 만 편히 생각했다면 큰 오산입니다 1, 2, 3, 4 3, 4, 브라질 3, 4, 브라질 군대에서의 밥한 끼는 국민의 세금이고 부모의 피땀이죠 그래서 먹는 것도 물론 훈련입니다. 주어진 시간은 단 3분. 빛의 속도로 먹어야 하고 한 톨의 음식도 남겨선 안 됩니다. 이럴 땐 호르라기 소리가 제일 무섭고 원망스럽죠. 하지만 식사를 했으니 밥값지르는 것은 당연지사. <목소리> 도무지 걷는 것조차 허락지 않습니다. <목소리> 밥 먹자마자 이렇게 이동하니까 소화 진짜 빨리 될것 같아. 그런데 신참 내기 훈련병들 앞에 떡하니 버티고 있는 헬리콥터한 대. <목소리> 설마 했는데

em que você tem que descer com velocidade, então a aeronave paira sobre o terreno, ela não toca no solo. Você estica a corda e o mais rápido possível você desce para poder fazer o assalto, tanto o assalto numa clareira ou uma infiltração dentro da selva. 사실 이들은 훗날 장성을 병사들로 전국 각지에서 엘리트들이죠. 같은 aí, cara. 아마존까지 왔는데 고등학교 후배만 하는 거 얼마나 반가웠어 그러나 아직 스무살 남짓의 순수한 청년들. <목소리> <목소리> Mas vai ser é a primeira vez que a gente vai apresentar o um ciclo lá na Coreia. A gente está bem animado. Na Coreia eu, todo mundo serve, né? Dois anos. Isso tem muito interesse, então a gente acha que vai passar resultado. Ah, o pessoal do segmento feminino e masculino serve só os homens? Só so os so so Tem dois so anos obrigatórios o Brasil deviar ser assim. é indígena, tem certeza. que 마침내 올 것이 오고야 말았습니다. 먼저 노련한 훈련 조교의 낙하 시범 이게 인장할 때 이미 쳤었어요. 이제는 그냥 그냥 하는 걸로 하죠. 마음을 가잡아 보지만. 타자의 입속으로 뛰어드는 기분이 이런 것일까요? 혹 풀린 줄은 없는지 확인하고 확인해도 두려운 건 마찬가지. 헬리콥터의 높이는 20m입니다. 인간의 공포심을 가장 자극한다는 높이. 이럴 땐 아무리 강심장이라 해도 다리가 후들거릴 수밖에 없죠. 점점 옥죄어 오는 압박감. 되돌릴 수도 없습니다. 국가의 명령처럼 떠 있는 핵이 그렇습니다. 가장 극한 상황을 견뎌냈을 때 우리의 뇌리 속엔 아주 명료하고 가슴 울컥한 감동이 순식간에 밀려오죠. 나를 받아주고 키워준 이 세상과 부모님에 대한 감사. 됐어요. 스살때 비행기 처음 타고 서른 세 살에 비행기 처음 타고 인생에서 할거 아직 많다. 그런 생각하면서 내렸어요. 낙하 훈련은 뛰어내리기 전과 후가 지옥과 천당처럼 다릅니다. 어쩌면 이렇게 인생과 닮았을까요? 동전의 양면처럼 함께하는 절망과 희망. 그래서 낙하는 병사에게 그냥 훈련이 아닙니다. Dentro também é difícil, mas é muito mais difícil ainda você conseguir uma vaga. que dentro de um exército de milhares de pessoas que querem fazer o curso, é, por, apenas o um universo de 50 conseguem fazer. Então, isso aí é um, é um motivo, é o que é o que assim, faz com que a gente se lembre disso. A gente é só lembrar disso aí, do quanto foi difícil chegar até aqui, que a gente rapidinho esquece a ideia de querer ir embora. 2만 명의 병사들을 제치고 선발된 50명의 병사들. 병사들은 이곳에서 한달 동안의 혹독한 훈련을 받죠. 한 번이라도 규칙을 어기면 옐로우 카드가 주어지고 세 장이면 퇴소해야 됩니다. 어떻게든 야생에서 살아남아야 하고 이제 진짜 자연에 돌아온 것 같아 고통을 극복해야만 훗날 자신이 원하는 세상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에서 땀과 젖은 옷은 미래를 꿈꾸는 청춘들에겐 또 하나의 훈장입니다. 와 대단하다. 이거야? 어? 대단하지? 그날 오후 훈련병들이 꼭 거쳐야 한다는 정글에서의 생존 훈련에 참가해 보기로 했습니다. 언제 어디서 이름 모를 독충이 뛰쳐 나와 공격할지 모르는 덥고 습한 야생의 숲. 더위를 더 겪고 습도도 높고 그런 것만이 아니라 우리 무거운 가방까지 메야 되니까 정말 정글 속에서는 쉽지 않고요. 더울 때 가장 괴롭히는 것이 물이죠. 와 진짜 물이나 오네요. 나도 받아 마사하고, 면? 와. 아 와... 신기하다. 아 좀. Aloe é, Hum, Bom. Não, e aqui tem muito, aqui na, na, na região amazônica, que na selva a gente encontra muito, se pode, nesse formato aqui, que fornece grande quantidade de água. Inclusive aqui nessa área aqui, se a gente observar, a gente consegue encontrar mais. E todos vão fornecer grande quantidade de água. Muito fácil encontrar. 그런데 이건 또뭘까요 i 푸 s o e l 코 se alimenta. 여기 outro Depois de ter caído do seu cacho, okay, ele já se, se encontra na sua forma de decomposição, digamos assim, aonde o besouro ele vem deposita a sua larva sobre o coco. A larva é lá dentro o coco se alimenta do coco babassu, que são essas três amêndoas, e toma esse formato. Nosso gostoso e famoso tapuru. <laughs> 이처럼 정글은 두려운 곳이지만 숲는아 s 는 사람이라면 정글만큼 생존하기 좋은 곳도 없다는 교관. <목소리> 어떤 나무는 나일론 줄보다 강한 밧줄이 되고 있는 우리 는 우리 맛있는 우리 맛있는 우리 맛는는는 또 어떤 나무는 비를 피할 수 있는 지붕의 재료가 됩니다. 오늘은 순수하게 정글에서 얻은 재료만으로 운막을 지어 볼 생각입니다.

물셀틈 없이 지붕도 엮고 잠잘 수 있는 해먹도 설치합니다. 정글에선 뱀과 같은 독충이 많기에 해먹은 필수죠. 마침내 초호화 주택을 완공했는데... 여기 먹이공 한국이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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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옛날 에 군대에 한번 갔다 올거 그러지 않았어요? 아니요. 예. <laughs> 그때 갔다 왔으면 아마 오늘 안 왔을 텐데. <laughs> 그럼 이제 남편님 몸좀 눕혀 볼까요?

병사들이 꿈 속에서 바람처럼 달려가고 싶은 곳은 어디일까요? 그 꿈을 떠올리며 2,000km 밖에서 왔다는 한 병사와 마주 앉았습니다. Principalmente de adrenalina, assim. Prefiro estar andando no mato, tem muita estrutura que tem aí. Eu gosto mais das partes aí, assim. Prefiro de correr obstáculos obstáculo assim, assim. Tipo de Aqui o pessoal tem mais estrutura na selva, eu prefiro estar andando na selva mesmo. Amo gotuana, gukania, Harujo e Shigan, siguel por면서 보내는 하루 만차나요. 그렇죠. 직장인이나 학생이나

생했했다신라아생했했다 고생했다, 나무야, 강물아, 물소야잘 자렴. 내일은 다른 하루가 시작될 거야